서초 시니어를 위한 품격있는 놀이터 방배느티나무 쉼터에서는 회원님들의 즐거운 여가생활을 위해 다양한 주제의 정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연말을 맞이하여 열정이 가득한 시니어 모델워킹 수업의 화보 촬영이 진행되었는데요. 멋진 모습을 뽐내는 모델님들을 한번 만나보실까요?
일 년 동안 즐거운 마음으로 나와서 운동하고 하면 자세가 바른 자세가 유지되는 것 같고 건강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세도 바르게 교정이 되고요. 저같이 키가 작은 사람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삶의 활력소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한번 나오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방배느티나무쉼터 강사 허미숙입니다. 시니어 모델 워킹 교실에서는 올바른 걸음걸이와 자세 교정부터 의상, 소품을 활용한 포징까지 배워볼 수 있는데요. 이때만큼은 누구보다 멋진 모델이 되어 당당하게 걸어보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수업에서는 이렇게 촬영도 진행하면서 배운 포즈들을 활용해 보는데 다들 즐거워하시면서 수업에 임해주셔서 강사로서도 항상 힘을 얻고 갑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모델 분들의 멋진 모습 많이 기대해 주세요. 방배느티나무쉼터 시니어 모델 워킹 화이팅!
모델워킹 A반 화이팅!
시니어모델 워킹 B반 화이팅!
이와 같이 방배느티나무 쉼터에서는 색다르고 다양한 분야의 정규 프로그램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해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이천이십사 년 시니어 모델 워킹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